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증권TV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엔씨소프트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토요일 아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 이후 주가가 그대로 무너져 내리고 저니 오브 모나크의 출시 이후로 주가는 오히려 실망 매물에 휩싸이며 주가가 떨어져 내리는 모습을 보며 여러분들이 정말 화가 나고 참담한 심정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엔씨소프트가 30만원 가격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 위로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 아마 반응이 아이씨 뭐라는 거야 이놈, 이거 이놈 차트도 못 보네, 이거 누가 봐도 밑으로 꼬꾸라지는 거 아니야, 이게 어떻게 30만원까지 올라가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요 여러분들, 저는 엔씨소프트 매매 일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 저는 그죠? 엔씨소프트 매매 일지 차트입니다. 엔씨소프트 매매 일지 차트 보여드리면 한참 거의 한두 달 정도를 기다리고 있다가 요 자리에서 저항대역 강하게 돌파하는 것을 보고 매수한 다음 매도하고 주가 그대로 떨어져 내렸습니다. 차트 잘 봅니다. 제가 왜 여러분들께 이게 30만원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 두 가지 이유예요. 일단 수급, 그리고 전반적인 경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게 되면서 수출길이 전부 막혀버리는 모양새를 보였고, 그에 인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바탕으로 한국은행에서는 기준금리를 인하, 깜짝 인하하는 모습을 보였고, 11월 채권 전문기관에서는 이 사람들이 이제 얘네가 이제 한국은행에서 2월 달에 금리 인하를 추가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인하된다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게임 관련 종목의 호재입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 수출길이 막혔죠. 이 수출길이 막힌 것에서 자유로운 게 AI입니다. 근데 이 AI 쪽으로 요즘 수급이 쏠리고 있다라는 거 바로 요것 때문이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AI뿐만 아니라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수출로부터 자유로운 상황이고 기업 슬림화 진행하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 중요한 어떤 재료들 간에 가장 중요한 거, 그 재료가 상승을 견인할 만한 재료가 되느냐, 그것을 인정해 주는 것이 바로 요 수급이라는 겁니다. 결국에 이 수급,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꾸준히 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누구나 잘 알고 계실 내용입니다. 그리고 계엄령이 선포된 이후, 저니 오브 모나크가 출시된 이후 주가가 실망 매물로 떨어졌다 했는데, 바닥에서 근본적으로 샀던 사람들이 매도를 해야 그게 실망 매물 아닙니까? 그죠? 상식적이죠, 여러분들. 고점에서 물려있던 사람들이 내 평균 단가 근처 왔어. 상승세가 약해지는 것 같아. 던질래. 이게 실망 매물입니까?
그건 그냥 손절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실망 매물 출회가 아니고 잠깐 주가가 눌리는 것이며 여태까지 매집을 해왔던 외국인들이 지금 자기들 평균 단가 비슷한 구간에서 또다시 매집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여기에서 매도를 했었지만 다시 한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저는 언제 다시 들어갈 것이냐 그걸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 매수 신호가 다시 한번 들어와 주게 되는 순간에 관심 종목으로 다시 한번 등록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간을 사실상 매수 타점 구간으로 잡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지표 간단하게 사용법을 좀 말씀드리고 엔씨소프트 가격적인 흐름, 기술적인 분석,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앞으로 대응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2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HLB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HLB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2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010-5741-1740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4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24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010-5741-1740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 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 버리죠. 뭐 LG엔솔 아주 건전한 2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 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엔씨소프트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해오던 고점 구간에다가 선을 그어주어서 하락 추세선을 그어주면 어느 순간 은밀하게 올라탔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고점 대비 충분히 하락을 한 이후에 횡보 기간까지 충분하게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은밀하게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금리가 인하되고 그리고 수출길에 막힘으로써 우리나라에서 수급이 쏠릴 수 있는 구조가 형성이 되고 있는 상태라는 것으로 보았을 때 이게 총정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엔씨소프트 대응을 이 매수 지표가 일봉상에서 떠주는 구간에서 들어갈 필요가, 그리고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실제로 앞서 말씀드린 이 지표 커뮤니티 탭을 눌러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나 받았다라고 5일 전부터 댓글을 작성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12분이 작성을 해 주셨고요. 한 30분 넘게 받아가셨는데 요만큼만 뭐 작성해 주신 것도 일단 <laughs> 감사하긴 합니다. 자, 어쨌든 자료 감사합니다. 지표 수신, 자료 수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100% 무료로 010-5741-1740 번호 NC 지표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24시간 이내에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부 지표 전달 드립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 가격적인 흐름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보도록 하면은, 자, 여기에서 최근 바닥 구간을 만들어낸 이 거래량 실린 캔들 요 아래쪽에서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사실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누구나 아는 사실이에요. 은밀하게 위대하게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여기에서 투매를 받아낸 장대 음봉 주봉 캔들입니다. 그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요 캔들 아래에서는 매수 유효 구간이고, 그리고 요 자리를 깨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반등 구간을 노려보면서 30만원 구간에 있는 다음 매물 가격 구간대까지 목표 가격 구간으로 노려볼 수가 있겠고, 실질적으로 제가 바라보고 있는 최종 목표 가격 구간은 그 다음 매물 구간이 위치하고 있는 대략 40만원 초반대까지 최종적인 목표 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은 조금 걸릴지언정 요 정도까지도 볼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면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왜 저때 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아, 지금이라도 내가 사야 되나? 아, 지금이라도 내가 어떤 대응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거나 영상을 여기까지 봤지만 혼자서 대응하는 게 너무 힘드신 분들, 그런 분들 010-5741-1740 번호로 여러분들 NC 대응, NC 대응 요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시게끔, 각각의 평균 단가가 전부 다르실 거니까 영상에 담아드리지는 못하지만 대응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에 초대를 해서 조치가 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